이름은 어떻게 되시죠?
남우현입니다.
소집 해제한 지는 얼마나 되셨죠?
약 이십 일 정도 되었네요.
전역하고 제일 재밌었던 일은 뭐였나요?
형을 만난 일? <laughs>
<laughs> 자, 오늘 남우현에게 생긴 일 세 가지만 얘기해 준다면?
형을 이렇게 바로 앞에서 보고 있으니까 너무나 행복하네요.
<laughs> 또 한 가지.
<laughs> 그리고 여기 들어오는데 팬 여러분들이 이제 사진을 막 이렇게, 예, 포토셀을 오랜만에 받아보니까 좀 부끄럽더라고요.
네. 네. 아, 그치, 그치. 네네. 네.
네, 그 비 오는 날에 형을 만나는 게, 어, 얼마나 기쁜 일인지 다시 한번 느낀 것 같아요.
어. 아. 음. 자, 동네 청년 오는 길에 어떤 생각을 하면서 오셨나요?
행복한 상상을 하고 왔습니다.
행복한 상상.
형이랑 만나면 얼마나 행복할까.
어.
<laughs>
<laughs> 야, 진짜 만만치 않은데? 팬들에게 하트 장인으로 유명하시던데 한번 카메라를 향해서 보여주십시오.
네. 자, 먹어.
<laughs>
<laughs> 얌.
나 지금 욕하는 줄 알았어.
이거 아니에요. 공손히 드려야죠. 예, 접시에 담아서.
<laughs> 와, 아, 이런 되게 장인이다 진짜.
네네.
네, 우리 어, 입주신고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우리 동네 청년의 이분이 찾아오셨습니다.
네.
인스피릿에겐 사랑꾼, 그리고 저에게도 너무나 넘치는 사랑 동생 남우현 씨 모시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인피니트 남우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야, 우현 씨 일단 너무 반갑.